결혼정보회사에서 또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등급이 있냐, 등급표 같은 거 이제 돌아다니잖아요. 일 등급, 이 등급 뭐 이런 거. 여러분의 커플 매니저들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. 다 물어봤어요. 그거를. 등급 있습니까? 예, 물어보니까 일단 다들 공의하는 얘기가 그런 표는 없다 예요. 그냥 표는 없다. 그런 표가 존재하지 않는다인데, 근데 커플 매니저 분들이랑 대화를 해보면은 알 수 있어요. 사람에게 등급이 있다는 사실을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정도의 사람은 이 정도를 만날 수 있다라는. 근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죠. 예를 들어서 나이가 되게 많은 사람이야. 나이가 막 마흔다섯이야. 그런 사람이 스물다섯 이성을 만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겠죠. 안 맞다 이거야. 안 맞다. 근데 거기서 이제 사람들끼리 어린 사람이 더 좋다고 하면 어린 사람이 등급이 높고 이 사람은 등급이 낮다, 이렇게 등급화 되게 되겠죠. 그 사람이 들어갔을 때 만날 수 있는 범위는 한정이 되어 있어요. 보통 커플 매니저들이 봤을 때, 아, 이런 사람은 나이가 이렇고 직업이 이렇고 지금 가진 재산이 어떻고 부모님 어떻고 학벌 어떻고 이런 걸 보면서 이 정도 사람이면 어느 정도를 만날 수 있다라는 레인지는 정해지는 것 같아요. 그 레인지 안에서 처음에 만나보게 해요. 만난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만나고 나서 후기를 꼭 들어요. 커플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A라는 남자와 B라는 여자가 만났어요. 만난 이후에 물어봐요. A한테 B 어땠어요? B한테 A 어땠어요? 이렇게 물어봐요. 어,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느 쪽은 좋았다, 어느 쪽은 나빴다 이런 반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A라는 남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본인은 B 여자가 마음에 안 들었다 라고 얘기했지만 B 여자는 A가 마음에 들었다. 그런 경우에는 커플 매니저 입장에서 A라는 사람이 여성들에게 되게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플러스 점수를 주게 돼요. A라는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C라는 여자를 만났는데 또 A는 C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는데 C는 A를 마음에 들어 한다 하면 또, 아, 이 A라는 남자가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점수가 또 쌓여요. 쌓이면은 점점점 이 사람의 만날 수 있는 레인지가 넓어지게 돼요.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지. 그러면서 커플 매니저들이 C, D, E 이렇게 다른 사람을 소개시켜 줄 때마다 점점 점점 더 괜찮은 사람, 더 조건이 괜찮은 사람을 A라는 남자에게 소개를 시켜주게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하면서 A라는 사람의 등급이 올라가게 돼요. 급이. 꼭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뭐 학벌, 부모, 뭐 연봉 뭐 이런 것이 이제 초기 조건이긴 한데, 그 초기 조건 이후의 등급은 그 사람이 계속 만나 보면서 결정이 되더라. A라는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 만났던 사람들이, 상대방들이 굉장히 A에 대해서 평을 좋게 해주면은 그 사람의 등급이 올라가게 되고, 반대로 그렇지 않고 평가가 안 좋다, 이성이 봤을 때 분명히 좋은 조건이었는데 계속 이 사람은 별로라는 평을 받게 된다 하면 이 사람의 등급이 내려가게 돼요. 그러면서 점점 안 좋은 조건으로 자꾸 소개를 시켜주려고 하는, 그렇게 커플 매니저들이 움직이더라고요. 이거는 뭐 커플 매니저들이 얘기해 준 건 아닌데 제가 옆에서 얘기를 해보고 대화를 해보고 주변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소개시켜주는 방식을 보면 그래요. 근데 그것도 너무 당연한 거잖아. 그럴 것 같잖아요. 그죠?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의 등급을 만들어가고 그 사람의 reputation을 쌓아가더라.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, 레코드가 쌓이는 게 되더라고요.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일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업무도 처음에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은 딱 직장 생활 처음 시작했을 때, 어, 이 친구 어느 학교 나왔지? 어, 어, X대, 어, 좋은 일 잘하겠는데? 뭐 이런 식으로 학벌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험 점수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을 처음에 업무를 할 때 처음에 업무에 대한 이 사람에 대한 평판이 없을 때는 그걸로 처음에는 그 사람을 보게 되고, 그 이후부터는 그 사람의 업무 능력, 실제로 업무를 시켜봤을 때 어떻더라는 평판이 쌓이듯이 커플 매니저 시장, 커플 managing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어, 이 사람의 상대방 이성에게 어떤 평가를 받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어, 커플 매니저를 통해서 누군가를 만났어요. 누군가를 만났는데 상대방 이성이 여러분이 딱 봤을 때 마음에 안 들어. 어, 별론데? 약간 그럴 수 있잖아, 사람이. 어, 딱 한 뭐 한 이삼십 분 얘기했는데 별로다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. 함부로 대하면서 그 사람이 A씨 좀, 어, 좀 매너가 좀 없고요, 좀 예의가 없으신 분 같아요, 이런 식으로 반응이 들어가면 여러분이 그 다음에 만나는 사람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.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 이후에 잘 소개를 받으려면은 이 사람이 되게 여러분에게 좋은 인상을 받았다는 것을 남겨야 돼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여러분에 대한 평가를 잘 해줄 거고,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여러분의 결혼정보회사 내에서의 등급이 올라가게 돼.